안녕하세요. 전원사랑입니다. 횡성전원주택, 오늘은 벽돌로 지어진 조망 좋은 전원주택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총면적 이백일 평 되겠습니다. 대지가 백구십칠 평, 도로가 다섯 평입니다. 경계 잠깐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지적도상의 이곳이 오늘 매물입니다. 항공사진을 보시면 요런 이 위치에 있고요. 그리고 좌측 상단처럼, 어, 조망도 우수합니다. 주변에 이런 전원주택들이 들어서 있어요. 외지인들이 들어와 있는 겁니다. 방향은 남향입니다. 남향. 구조는 블록 구조이고요. 준공은 십육 년 일월, 삼 년이 조금 더 됐습니다. 그리고 건물 평수는 삼십일 점 칠 평 되겠습니다. 방 둘, 거실, 욕실, 다용도실, 창고 되어 있습니다. 도로 및 교통은 횡성읍이나 새마을아이씨가 십여 분 거리이기 때문에 우수하다고 하겠습니다. 수도는 상수도, 지하수 전부 사용 가능하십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계시고 지붕에 태양열 전기를 설치해서 전기료 절감도 될 것 같습니다. 어, 편의시설은 이제 횡성읍 십이 분 거리인데 네이버 지도 기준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십 분이 채 안 걸립니다. 매매 가격 일억 구천만 원 되겠습니다. 매물 특징, 어, 마을 위쪽에 조성되어 있는, 어, 벽돌주택 보시면 되겠습니다. 횡성읍 십여 분 거리이기 때문에 읍내 문화, 체육시설 이용 가능한 그런 위치 되겠어요. 자, 그러면 사무실 브리핑 마치고 현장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의 현장에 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모습이 오늘 매물의 전면 모습 되겠고요. 지금 저는, 어, 이 매물이 있는 곳 집의, 어, 축대 아래 텃밭에서 촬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텃밭 보시고요. 그러면 제가, 어, 집에 현관 기준 좌측면 정원, 현관, 모서리 즈음부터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이쪽 좌측면 모서리 즈음에서 집도 한번 보시고요. 저 옆에가 이제 좌측면 건물에, 그리고 여기 축대 향해, 축대 따라서 경계가 이루어지겠고요. 여기 뭐 백일홍 같은 것도 심어놓고 꽃잔디를 많이 심어 놓으셨어요. 한켠에는 배추도 이렇게 심어 놓으셨습니다.
요 밑에, 어, 축대가 한 대, 한 단 더 있습니다. 이 부분도 이 집의 텃밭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고추, 가지, 사과나무 등등을 심어 놓으셨어요. 저기 차 있는 곳이 주차장이고요. 텃밭 보십시오. 튤립도 심어 놓으셨고, 파, 들깨, 어, 호박도. 여기 보시면 축대 전부 금잔디를 이렇게 깔아 놓으셔서, 어, 봄에는 정말 꽃이 예쁘게 핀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텃밭을 지나서 주차장 쪽에서 들어오는 곳은 이렇게 잔디로 다 깔아 놓으셨어요. 이렇게 보시고 이쪽도 이렇게 이제 계단을 통해서 건물이 얹혀 있는 제일 상단 단지에 올라왔습니다. 어, 옆에 축대로 이-, 이웃집과 경계 생각하면 되고요. 여기가 이제 야외 수도, 그리고 여기 보일러실 같습니다. 조금 이따 확인해 드릴게요. 지금 이곳에서 조망을 한번 보시고요. 이 동네에서 조망은 이 집이 제일 좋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밑에 집이 있는 게 아니고 이 집에 텃밭이 이 단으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밑에 집의 지붕도 텃밭보다 낮습니다. 자, 그러면, 어, 건물 현관 기준 우측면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벽돌주택 감안하시고요. 아, 창고입니다. 다용도실 겸 창고로 쓰시나 봐요. 보시고, 그리고 이쪽에도, 어, 꽃등을 많이 심어 놓으셨네요. 민들레, 부추, 이름 모를 꽃들, 봉숭아. 이게 이제 아까 본 창고입니다. 그리고 건물의 우측면 뒤쪽 모서리 쯤입니다. 이쪽은, 어, 뒤에 뒷면이에요. 건물에 감안해서 보시고요. 여기 축대 통해서 이웃집과 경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편의상 다시 건물의 앞면으로 가서 여기도 보셔요. 자, 꽃잔디가 아주 엄청 심어 놓으셨네요.
여기 이제 캐노피를 패널로 튼튼하게 해 놓으셨어요. 이쪽이 이제 아, 피크닉 테이블이 있는 아, 데크, 데크 위에서 이렇게 한번 살펴보고요. 건물 다시 한번 전면 보시고요. 출입문, 현관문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좌측면 건물 모습을 가까이에서 좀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꽃잔디와 화자석으로 또 코스모스도 심어 놓으셨고요. 자, 그러면 건물 안쪽에 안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출입문 되겠고요. 이동하겠습니다. 자, 현관문 통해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벽도 보시고 이쪽에 신발 수납장이 있습니다. 자, 중문 통해서 거실로 들어왔습니다. 거실에 들어오면 위치를 한번 보고 가죠. 현관 출입문 옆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주방, 그리고 그 안쪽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어, 거실에 욕실 겸 화장실, 그리고 이쪽에 또 다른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거실 되겠습니다. 그러면 동선을 고려해서 첫 번째 방부터 보겠습니다. 출입문 보시고요. 네. 이렇게 천정부터 붙박이장도 해 놓으셨어요. 보시고 아래도 한번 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기 매트를 깔아 놓으셨네요. 이쪽에 이제 현관 쪽 전방 조망하는 창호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실로 나와서 주방에 보겠습니다. 주방은 어, 상부에 화이트톤 및 하부에 블랙, 브라운 섞여 있는 그릇 수납장이고요. 가스 요리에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개수대, 창도 창호를 두 개를 앞쪽에 그리고 옆쪽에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식탁 보시고요. 이쪽에 이제 냉장고 자리 되겠습니다. 주방. 자, 그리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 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이 이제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 들어가 있고 김치냉장고도 뭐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보시고, 그리고 이제 어, 욕실 겸 화장실 거실에 있는 보겠습니다. 이쪽이 거실에 있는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안에 샤워기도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죠? 그리고 이쪽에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들어가 보겠습니다. 천정 보시고요. 여기는 장롱을 갖다 놓으셨고, 벽지도 실크 벽지 보세요. 바닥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창호 뒤쪽으로 나 있고요. 자, 그러면 거실 보겠습니다. 이쪽이 거실, 층고도 아주 적당히 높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파 있고요. 보세요. 여기서도 한번 거실 천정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 거실의 소파에서 전방이 정말 조망이 아주 좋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곳이 치악산이라고 합니다. 오늘 날이 잔뜩 흐려서 음, 명확히는 안 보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거실 집안 내부 한번 돌아보면서 밖에 현관 쪽 데크에 나가서 정리하겠습니다. 네, 현관 밖에 데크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한번 보셔요. 자, 전방 조망 주민을 좀 하겠습니다. 이 정도 날만 밝으면, 밝았으면 참 더 멋들어질 뻔했습니다. 다른 집들이 그냥 내려다 보여요. 이게 이제, 어, 외지인들이 들어와서 사시는 모습이고 그렇습니다. 주변은 온통 초록 빛깔, 어, 소나무 숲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자, 보시고, 어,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고요. 저는 오늘 매물 소개 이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 주시고요. 구독을 눌러 주시면 제가 올린 매물을 맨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